저 친구는 인성이 어때요?
저 새끼요, 우리 식구인데요. 이 같은 식구들도 다 혀를 내두르는 아주 젖 같은 새끼죠. 아마 이 중에서도 최고로다가 악질일 겁니다.
훌륭합니다. 그쪽 분 학교는 어디까지 나왔죠?
고등학교 태학인데.
훌륭합니다.
나 보기 가역겨워 가실 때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. 이 시를 쓴 사람은?
몰라요.
이 새끼가 선배가 얘기하는데 감히 어디서 말을 끊어 이씨. 거기 있어 이 새끼야. 1번 김두한, 2번 이정재, 3번 시라소니, 4번 김소월.
4번이요.
이름 써봐.
장난하세요?
영어로 이 새끼야. English.
구두시험, 필기시험 모두 합격입니다. 축하합니다.
합격.
그래 임마.
그럼 날 조직에서 키우겠다는 얘기입니까?
앞으로 공부 열심히 해라. 얘 머리도 식힐 겸 한 대시간 재워. 잘자.